우리 박정 의원님은 파주의 의원이신데 민주당 경기도당 위원장이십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또 제대로 하는데 상당히 심도 있게 잘 오겠습니다. 오늘 바쁜 일정에도 시간을 내가지고 우리 월남 참전자의 특별법, 이것이 지금 시간은 다가오고 급해서 좀 마음 편하게 대화를 통해서 추진이 빨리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찾아왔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고 또 우리 박정호님은 한마디만 내가 하고 싶겠어요. 이제 서울대를 졸업하고 장교로 군장을 마쳤습니다. 광교의 결단이에요. 장교 출신이고 또 어학원, 박정어학원이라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하고 관심 있는 학원을 아주 대성공을 했어요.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데 더 앞으로 국가 발전에서 열심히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이제 현안 문제는
짧게 짧게 해야 될 것 같으네요. 우리 저기를 가야 되니까.
네네.
시간 내주셔서 고맙고요.
아, 네.
이제 저는 저 의원님 상당히 동의합니다. 문편 고문 맡고 있고요. 예, 총회에서 몇 번 편집도 있고, 오늘 시간 내서 고맙고요.
아, 네.
저희는 이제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지금 이제 설훈 의원님이 발의한 그 이제 계류되어 있는 법, 그 법이 조속히 통과됐으면 좋겠고, 그 내용에 있어서 이제 그, 예를 들어 법이 통과된다라면, 이제 그 조사위원회를 둔다는 게 있는데, 국방장관 직속에 둔다는 게 있고, 총리 직속에 둔다는 그 두 내용이 있는데, 그 국방장관 그 직속에 둔다는 내용은 뭐냐면 이제 미국에서 받은 돈이 과연 얼마냐, 그리고 병사들에게 얼만큼 주고 얼만큼 정부에서 전용을 했느냐, 혹은 뭐 개인적으로 뭐 그 당시 정부에서 착취를 했느냐, 그 부분을 조사를 하는데 국방장관 예하에 둔다는 거는 그건 좀 약한 것 같고, 차라리 그걸 대통령 직속으로 옮겨줬으면 좋겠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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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런 건 이제 어쨌든 간에 그 법이 조속히 통과되면 좋겠고, 또 하나는 이제 지금 저희가 지불 받고 있는 참전 명예수당이
네.
이를테면 이제 미국이나 호주 같은 경우, 거기는 이제 뭐 저희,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하고 이제 경제 규모가 비슷하잖아요, 그죠?
네.
근데 이제 그러니까 거기는 그렇다 치고, 이제 비교한 예로 필리핀이나 그 태국이요.
네.
거기는 태국은 지금 180만 원, 약 180만 원 받는 걸로 알고 있고, 필리핀은 이제 200만 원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 이제 34만 원이잖아요.
네, 네, 네.
저는 경제 규모에 봐서 이건 현저하게 빈약한 금액이니까 그거를 좀 비슷하게 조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
네.
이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.
아무튼 박정희 의원님, 저희들을 방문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리고 저는 지금 현재 마포에 살고 있고요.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에 월남 참전에서 고엽제 후유증을 앓고 있는 이 단체가 군복을 입고 지금 현재 여권 의원님들을 엄청나게 탄압을 했던 그 단체에 수익사업으로 인해서 도둑질을 많이 해가지고 전체 다 그 분들이 진역을 가고 지금 후임들이 나와 있는 그 단체를 몰아내기 위해서 제가 지금 4년 동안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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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는 지금 얼마를 우리를 달라는 게 아니고 진상규명을 해달라.
네.
국회 차원에서 진상규명을 해달라. 국회 동의를 받아서 저희를 월남전에 보냈던 게 늦게 우리가 알고 보니까 우리가 미용병으로 팔려갔던 것입니다.
네.
박정희 정부 때. 그 사실입니다. 그런 자료들을 지금 저희들이 다 가지고 있고 지금 우리는 군법단체의 수상각이 아니기 때문에 자생단체로 다 대표급들이 지금 오늘 의원님을 찾아뵀는데 월남참전 단체의 그 회장한테 설훈 의원님한테 전달을 해라고 자료를 저희들이 다 전달을 해줬어요.
네. 네.
그리고 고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우리 월남 참전했던 전우들이 청와대로 계속 우리 목숨값 돌려달라고 서신을 개별적으로 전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청와대로 보내니까 노무현 대통령께서 그 진상규명을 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시켰는데 그때 당시에 마포에 있는 노웅래 의원님이 거기를 참여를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지난해에 노웅래 의원님 사무실을 몇 번 찾아뵙고 노웅래 의원님을 이렇게 면담을 했는데 자기가 조사했을 때는 의원님께서 조사했을 때는 아무런 자료가 없다 이거예요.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원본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회 차원에서 꼭 진상조사가 되면은 그런 자료를 전체 다 저희들이 드리고 국회 차원에서는 미국에서 들어왔던 그 내용 페이지까지 다 있으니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아무튼 저희들 진상규명을 위해서 정말로 최선을 좀 다해주시면 좋겠다는 그 요청을 드립니다.
위원님 감사드리고요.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도 이제 평생을 사회운동하며 살았는데 요새 월급을 착취하면 감옥 가잖아요, 기업이.
네, 네.
근데 지금 국가가 용병을 보내고 결국은 그 군인들의 월급을 착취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누가 대통령이 되든 도덕적으로, 공적으로 책임질 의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모두가 싸우고 있는데 의원님 하여간 좀 심혈을 기울여서 도와주십시오. 우리 굉장히 억울합니다, 사실.
네, 네,
돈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.
예, 우리 박정 의원님께서는 서면으로 이미 기고를 해주셨습니다. 제가 이따 시간 나면 보도록 할 테고, 그래서 이 특별법이 중요하다, 필요성이 있다는 이미 알고 계시고, 우리가 보상 못 받은 의문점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중에 맞는 게 또 있고 안 맞는 게 또 그럴 겁니다. 근데 요약해서 말하면 그것이 same base, same level입니다. 미국하고 한국하고 칼로리까지 똑같이 줬어요. 근데 미국 사람들 대자표만 그리봐도 얼마만큼 우리가 피해를 봤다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. 그리고 특별법이라는 것이 또 이게 짜맞추기가 국방부하고 그것이 특별법을 통해서 소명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다 나이도 먹고 힘도 없어지고 좀 여러 가지로 좀 화생적인 고독 속에서 헤매는데, 저 인권 운동가로서 중환 선생님, 이게 인권 문제는 어떻게 이게 했으면 좋겠습니까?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시간이 없다고 하니까 미국이 인권, 인권 지금 주장하지 않습니까?
네,
그래서 베트남 참전 용사들도 인권 문제를 해결하라. 미국이 압박을 하면은 우리 지금 인권이 지금 다 죽었다.
네, 네,
베트남 참전 용사들에 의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인권 말할 자격이 없다.
네,
그렇게 아주 강력하게 하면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.
네, 말씀 고맙고요. 이제 우리 박정 의원님, 경기도당 위원장님의 말씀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사실 저희 막내 작은 아버지도 월남 참전을 하셨는데 나중에 말년에 계속 아프셔서 돌아가셨어요. 이제 그 원인이 직접적인지 아닌지는 뭐 그렇게 판정이 안 났지만, 그래서 가족들 많은 분들이 이렇게
보면 연관이 되어 있다 이런 생각이고, 그동안 이렇게 쭉 이 법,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신 거에 대한 거를 잘 알고 있습니다. 뭐, 염성태 회장님께서는 주에 3회를 나가셨다는데 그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 하시고 다 단체 회장님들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열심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우리 나남주 회장님께서 저희 지역에 또 살고 계시고 또 정치할 때 큰 도움들을 많이 주셔서 이 상황을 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적극적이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좀 후회가 좀 됩니다. 제가 외통에 간사도 했었는데 그때 좀 더 적극적으로 제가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제가 우리 사할린동포 법을 이제 통과시키는 데만 좀 더 전력을 했었고 그 결과는 잘 됐습니다만 이 법도 이제 너무 길게 끌 것이 아니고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고요. 좀 방법론적으로 좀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또 국회 와 있다 보니까 이게 여야가 있는 문제라 서로 간에 대한 거를 이해하지 않으면 이 법이 잘 통과되지 않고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그걸 강제적으로 밀어붙여야 되거든요. 그랬을 때는 뭐 결과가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축소돼 필요하겠다는 생각입니다.
예.
그래 이제 그 좌우에 대한 균형을 잘 맞춰가면서 결과 나올 수 있지 한쪽에만 계속 이렇게 하게 되면 네, 문제가 된다 이렇게 생각되고요.
예, 예, 조금 있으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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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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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가 그 외통위 간사 맡고 있는 이재정 의원이나 이광재 위원장한테도 또 얘기하면서 너무 길게 너무 지치시지 않게 집중적으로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고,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대선이 있고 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슈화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국회에서 해결하는 문제지만 그래도 이 대통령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책을 또 담당하고 있는 윤후덕 의원 간담회 하셨죠. 윤후덕 의원한테도 다시 한번 또 얘기를 하고 정책위 의장한테도 좀 얘기를 해서 조속한 그 진상규명과 명예회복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
네.